정말 너무너무 더운 여름이 왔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데 어떤 영상을 들고 올까 하다가 가장 좋아해 주시는 하울 영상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까지 차곡차곡 또 모아왔던 저의 new 아이템들, 너무 더워서 머리를 묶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런 블라우스, 퍼프 블라우스인데요. 에잇세컨즈를 아무 생각 없이 구경을 갔는데 여름 세일을 왕창 하고 있길래 저도 블라우스 한 가지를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퍼프 소매로 되어 있었고 소매 기장이 조금 반 정도 부담 없이 되어 있어서 그 점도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원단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자글자글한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렇게 막 구겨도 구김이 별로 티도 안 나고 좋더라고요. 비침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얇은 소재라서 덥지도 않고 편안하게 조거 팬츠, 슬랙스, 스커트 전부 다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아이템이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폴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폴로 랄프로렌 제품입니다. 클래식 핏이고요. 이것도 폴로 랄프로렌 매장을 갔다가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가 X small로 구매를 했거든요. 한 사이즈가 더 컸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조금 딱 맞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핏입니다. 파란 체크 패턴이 청량한 느낌도 들고 시원한 느낌도 들고 뭐 안에 나시 같은 거 입고 걸쳐서 입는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 chino 팬츠랑 매치를 해서 깔끔하게 연출을 해도 좋은 아이템이라서 두루두루 아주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들은 여름에 입을 수 있는 긴팔 제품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더위를 진짜 잘 안 타는 편이에요. 그리고 주변에서 신기하다고 할 정도로 땀도 별로 없는 편인데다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팔뚝에 조금 자신이 없는 편이라서 여름에도 긴팔 제품 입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긴팔 제품 여러 개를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단조로운 긴팔 티셔츠 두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같은 디자인인데 왜 두 장 구매를 했냐면 여기 판매처에서 한 장에 19,800원인데 두 장을 사면 또 추가 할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핏도 어느 정도 마음에 들 것 같아가지고 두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단추가 가슴 조금 밑부분까지 되어 있는 디자인인데 딱 봤을 때도 너무 달라붙지 않는 핏에다가 흐르는 듯한 그런 핏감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또 그렇다고 너무 더워 보이지도 않고 소매 기장이 길게 나온 편이어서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정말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냄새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처음 받아봤을 때. 그 특유의 공장 시큼시큼한 원단 냄새 있잖아요. 그게 너무 심해가지고 한번 세탁을 한 후에 입어주시는 걸 권장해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긴팔 티셔츠는 앞서 보여드린 제품보다 훨씬 야들야들한 그런 티셔츠인데요. 기장이 굉장히 길어요. 스타일난다에서 구매한 난다 메이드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진짜 너무너무 요긴하게 잘 입고 있는 게 세탁을 막 해도 프린팅이 벗겨지거나 하는 게 없고 색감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리고 장마철에 레인부츠에 딱 입기 좋은 그런 기장감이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엄청 야들야들해가지고 진짜 진짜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쓰리타임즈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평소에 볼레로 제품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볼레로가 입었을 때 막 벗겨진다는 그런 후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구매까지 이어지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끈이 있어요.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끈이 있어서 고정도 시켜주고 또 그게 고정용이 아닌 약간 스타일리시함? 일부러 연출한 듯한 그런 느낌? 실내에 들어갔을 때 에어컨 바람이 너무 싫으신 분들, 또 밤낮으로 선선할 때, 바람 불 때, 그럴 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특히나 나시 같은 걸 입었을 때 팔뚝이 부각되는 게 싫어가지고 사놓고 안 입게 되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제품들이랑 같이 코디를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오리 핏으로 되어 있고 갈수록 소매 부분이 좁아지는 그런 여리여리한 핏. 구매할 당시에 다른 볼레로 제품들보다 가격이 조금 있어서 고민이 되기도 했지만 받아보고 나서 왜 이 제품을 선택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여름 하울에 웬 후드 집업이냐 생각이 드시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뜨거운 태양빛을 그대로 살에 닿는 거랑 이렇게 긴 팔로 막아주는 거랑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더위를 잘 안 타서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무튼 후들후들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얇기 때문에 지금도 잘 입어지더라고요, 저는. 색상도 너무 예쁜 베이지 컬러라 매치하기도 쉽고 어디 놀러 갔을 때, 그럴 때 밤에 걸쳐서 입기도 좋고 어깨에 두르고 입기도 좋고 이렇게 저렇게 활용하기 좋은, 살짝 기장이 짧아서 짧은 숏팬츠랑 많이 매치를 해서 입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숏한 팬츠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폴로 랄프로렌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계속 계속 나오는 제품인데 작은 사이즈가 안 나오는 제품이라서 구매를 안 하고 있다가 이번 연도에는 한번 구매를 해봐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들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허리 부분이 크게 나오기도 하고 골반에 떨어지는 팬츠라서 제가 선호하는 그런 핏은 아니에요. 저는 워낙 하이 웨이스트 제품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핏은 아닌데 이 패턴이 이렇게 보시면 하나하나 자수로 되어 있거든요. 그냥 흰 티셔츠에만 매치를 해도 분위기 있어 보일 수 있는 그런 팬츠인 것 같아요. 그리고 꾸준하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거? 그게 이 브랜드의 최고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자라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거는 세트로 나온 상품이거든요. 위에 따로 집업 스타일의 트레이닝복이 있는데 저는 팬츠만 구매를 했어요. 집업까지 같이 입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기장도 마음에 들고 라인도 마음에 들고 배색도 마음에 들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꾸안꾸템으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그냥 너무 편한 트레이닝복 팬츠지만 자켓이랑 같이 믹스 매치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고 후드나 맨투맨 같은 제품에 같이 매치를 해서 입어도 좋을 것 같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다음은 이 오렌지 컬러의 팬츠. 제가 오렌지 컬러의 숏팬츠가 갖고 싶어서 검색을 해보다가 이 팬츠를 봤는데 보니까 제가 지난 가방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오펜딩 제품이랑 동일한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트렌디 어패럴에서 구매를 했고요. 뒷부분이 밴딩으로 되어 있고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나일론 소재인가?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이렇게 허벅지 통이 조금 넓게 나왔어요. A라인으로 떨어지는 라인인데 근데 저는 다리가 조금 더 얇아 보인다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통이 조금 넓은 바지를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바지 밑부분에 자수가 박혀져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하이 웨이스트 미디도 길게 나와 있고 무엇보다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뒷부분에 포켓도 이렇게 다르게 되어 있어요. 편하게 포인트로 입기 너무 좋은 색상 예쁜 팬츠였습니다. 유일하게 긴 바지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원로그, 유명한 쇼핑몰이죠. 원로그에서 구매를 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슬랙스예요. 원단이 독특한 디자인인데 이렇게 벨트가 세트로 되어 있는 개인적으로 색상도 마음에 들고 핏도 마음에 들고 기장도 마음에 들었는데 조금 불편한 점이 구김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한번 입으면 진짜 여기가 자글자글하게 지금도 보이시나요? 지금 잠깐 피팅컷 찍은 게 전부인데도 이렇게 주름이 너무 심해가지고 이 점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 좋은 아이템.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숏기장으로 구매를 했고요. 제 키에 숏기장도 조금 길게 떨어졌는데 저는 워낙 좋아하는 기장이라서 따로 수선은 안 해도 되는 그런 기장이었던 것 같고 인기가 많은 쇼핑몰답게 후기도 굉장히 많은 사랑받는 슬랙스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기 나와 있는 가방 제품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제품은 르봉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딱 봐도 약간 특이한 재질인 게 보이시나요? 페이퍼 소재로 된 실을 엮어서 핸드메이드로 만드시는 가방이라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막 이렇게 일정하게 되어 있진 않아요. 뭔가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근데 생각보다 튼튼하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한 미니 사이즈, 손바닥 크기 정도 되는 미니 사이즈고 여름에 너무 들기 좋은 미니미한 사이즈의 가방이어서 귀여워가지고 보자마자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만 들고 다니면 당연히 때타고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센스 있게 이렇게 파우치를 하나 더 동봉해서 보내주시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드래곤백에도 넣어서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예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지난번에 애플워치 하울, 아직도 그 영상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 영상에 나왔던 미닛뮤트의 가방 블랙 컬러를 이번에 또 구매를 해봤어요. 지난번에 구매를 했었던 그 컬러도 너무 잘 들고 다녔기 때문에 그냥 이 가방은 고민도 없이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밑부분에 내려놨을 때 가죽에 스크래치 같은 거 나지 않게 되어 있는 디테일. 그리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체인을 조절해서 숄더로도 들 수 있고 크로스로도 들 수 있는데 저는 거의 크로스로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 미니백이라서 입구가 조금 좁게 나와가지고 그 점이 불편하기는 한데 그래도 꽤 많이 소지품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따로 포켓이 작게 되어 있기도 하고 편하게 막 들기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 나왔던 미닛뮤트 신상! 이 가방은 미닛뮤트 가방들 가격대 치고는 가격이 좋게 나온 편이라서 입문하기 너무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는 끈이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져 있잖아요. 최대로 조여서 숄더로 들어도 되고 저는 크로스 가방을 좋아해가지고 크로스로 메고 다니는 편입니다. 이 모카 베이지 버클 컬러에 대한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딱히 신경이 안 쓰이는 것 같고 지퍼를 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포켓이 따로 하나가 있어서 카드 같은 거나 뭐 립스틱 같은 거 넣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지난번 가방하울에서도 보여드렸었던 브랜드인 폴렌느 가방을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거예요.
폴렌느 브랜드에서 이 가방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들고 다니시기도 하고 지난번에도 잠깐 소개를 드렸지만 에밀리 파리에 가다 그 작품에 여러 번 등장하기도 한 브랜드여서 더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확실히 감성이 느껴지는 게 가방 쉐입이 보이시나요? 진짜 남다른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딱 젊은 감성 2030 여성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법한 그런 무드가 느껴져서 만족스럽습니다. 컬러도 은은하게 예쁘고 크로스 끈이 따로 있어요. 크로스나 숄더로 들기에도 좋을 것 같고 사이즈도 예쁘게 나와가지고 아껴주고 싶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모아왔던 여름 쇼핑 리스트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계속 덥고 습하고 해서 불쾌지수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계절인 것 같아요. 다들 힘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으로 영상에 힘을 실어주시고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